안녕하세요. 헤이쌤입니다. 오늘은 스즈키 1권에 나오는 예쁜새 연습을 해보려고 하는데요. 예쁜 새에는 신경 써야 될 부분들이 몇 군데 나오죠. 그 중에서도 특히나 파레라파미 나올 때 3번 손가락으로 현 2개 동시에 잡아서 떼지 않고 움직이는 거. 요거는 느린 템포에서 연습을 할 때도 꼭 신경을 써서 연습을 해야 하는 부분인데요. 오늘 선생님은 메트로놈 60에 맞춰서 연습을 해보려고 해요. 특별히 오늘은 멈추지 않고 두 번 연속해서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. 준비됐죠? 네, 이렇게 두 번 연속해서 연습하는 거 생각보다 힘들지는 않았죠? 오늘도 헤이쌤이랑 같이 열심히 연습 잘 하셨나요? 매일매일 조금씩 꾸준하게 연습을 하다 보면 어느샌가 실력이 엄청 향상이 돼 있을 거예요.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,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응원 댓글도 함께 부탁드려요. 그럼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